아, 아, 네, 아. 네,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저희 넷이 오늘로 어, 막공을 했습니다. 아, 너무너무 늘 이렇게 힘든 시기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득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또 미천하지만 한마디씩 소감을 말하려고 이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또, 어, 각자 한마디씩 해도 되겠죠? 네, 지금 뭐 영상에 소리가 들어갈까봐 대답도 못하시죠? 네, 알겠습니다. 아, 저, 저부터 뭐 하도록 하죠. 아, 제가 가장 사랑하는 작품이고 가장 사랑하고 있는 작품 레드북이 오늘 또 저는 끝을 맺었습니다. 어, 삼 년 전에 막공 때 뭐 이게 세상이 참 다음번 레드북 할 때 또, 또 다음 할 때 다음 할 때 점점 바뀌어갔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지만 참 세상이 별로 크게 그때와 바, 다르게 바뀌진 않았죠. 하지만 저희는 계속 이 작품을 통해서, 어, 바른 가치관들이 무엇인지 계속 말을 하고, 어, 제가 가끔씩 쉬는 날 이렇게 아들을 극장에 데리고 왔어요. 뒤에서 이렇게 극장 구경도 시켜주고 집에 있으면 너무 답답해하니까 뭐 자, 방역 수, 방역 수칙 잘 지켜가지고 데리고 다녔는데, 음, 아이가 아, 이 작품을 보고 이건 뭐 구시대적 얘기다 뭐 이런 얘기를 생각할 수 있는 아이가 성인이 됐을 때 좀 그렇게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계속 와주시는 게 그거에 큰 보탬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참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도로시 바이올렛 역할의 김국희 배우님.
안녕하세요, 국희예요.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시 야한 생각. 어, 어떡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이, 정말 두렵습니다. 이런 영상이 계속 담기는 게. 아, 저, 에, 빨리 얘기해야 되는데 큰일 나네. 아, 어, 우리, 제가, 아, 고맙다, 오빠. 제가, 저도 레드, 레드북을, 어, 어떡하면 좋아? 어, 네, 제가 레드북을 만든 사람들을 정말 너무, 너무 많이 좋아해요. 그래서 특히나 다른 공연이 아니라 레드북을 할 때마다, 어, 어, 힘이 없음에 대한 미안함을 늘 갖고 있, 있게 되더라고요. 그거에 대한 어떤 울분 같은 것도 좀 쌓이고 그랬는데, 근데 어느 날 고, 고, 공연을 하는데 마지막 노래에서 거, 거기 그 자리에서 지금 그 모습으로라는 얘기를 제가 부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정말 힘이 있는 좋은 사람이 됐을 때, 훌륭한 배우가 됐을 때, 직업적인 뭔가 성취, 성과를 얻었을 때가 아닌 지금 그런 내 얘기를 해야겠구나라는 되게 큰 용기를 얻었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 그닥 지혜롭지 못한 사람이지만, 어, 근데 오늘 하고 싶었던 얘기는 어, 여기, 여기 있는 우리들이랑 저기 무대 뒤에 엄청나게 많거든요. 저기 <laughs> 위에 다 너무, 너무 당신으로서 너무 충분했고 너무 괜찮았습니다. 너무 최고였어요. 여기 계신 관객분들 너무 최고였다고 항상 되게 많이 얘기하고 싶었는데 이게 삶에 필요한 어떤 용기가 되는 순간이 있어요. 근데 이게 또 사람은 사람이기 때문에 스스로 의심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얘기를 종종 들어야 하고 질릴 때까지 들을, 들어야만 하거든요. 우리는 모두 내가 최고라는 얘기를. 근데 그러려면 레드북이 굉장히 오래 이야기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무한한 사랑으로 엄청난 기대감을 갖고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게 정말 이 우는 영상 담기는 게 아, 진짜 싸이월드 재오픈보다 더 무서운 일이거든요. 아, 저, 이게, 이게 비슷한 감성이라, 아니 지금 이쯤 되면 감성이 매우 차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건데 어, 좀 이렇게 친한 사람들끼리만 봐주셨으면 좀 <laughs> 아, 좋겠습니다. 아, 오늘 진짜 안 울려고 했는데 여러분 정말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가, 네가, 네가 최고야. 정말 최고였어요.
자, 이제 브라운 역할의 송원근 배우님.
아, 예, 안녕하세요. 브라운의 송원근입니다. 예. 어, 저는 사실 이 작품을 하면서 되게 감사했던 얘기들만 좀 하고 싶어요. 어, 이 작품 연습하면서 개인적으로 좀 힘든 일이 있었지만 모든 뭐 배우분들이나 스태프분들이나 다들 연습에 잘 적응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시고 그래서 이 공연을 되게 기쁘게 잘 마무리할 수 있음에 우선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는 어, 공연을 그래도 뭐 적게 하진 않았지만 이렇게까지 팀 분위기가 좋고 정말 이 팀의 분위기를 모티브 삼아서 다른 작품에도 제가 적용하고 싶을 정도로 저희도 종환 형이나 뭐 우진이 형, 대종이 형 이렇게 이 세 명의 형들이 정말 형으로서의 그런 무게를 잡는 것이 아니라 정말 동생들을 잘 이끌어주고 항상 좋은 분위기를 잘 만들어주셔서 저희가 연습하면서 너무나도 좋은 분위기 속에 연습을 하고 공연까지 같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이 분위기 속에 너무나도 사랑하는 팀의 분위기가 됐고 그래서 또 너무 감사드리고, 또 우리 여기 어디 계시겠지만 또 한정석 작가님하고 이선영 작곡가님이 또 이렇게 좋은 작품을 잘 만들어 주셔서 또 이렇게 좋은 공연으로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릴 수 있어서 또 그 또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 여기 모니터에 또 <laughs> 여기 우리 음악, 음악 감독님 계시죠? 뒤에 오케스트라 팀 너무나도 또 좋은 음악으로 같이 또 해주시고 또 뒤에서 스태프분들이 정말 많이 고생하세요. 그래서 모두의 다 힘이 있어서 이렇게 좋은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 공연을 주최해 주신 또 아띠오드의 송은도 대표님 그리고 임병호 대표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공연 계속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주인공! 우리의 히로인 안나 김세정 배우입니다.
제 첫 무대 인사네요. 와, 신기하다. 재밌. 우와. <laughs> 야한 상사, 야한 상사. 제가 사실은 이제 어, 제가 세미 막공 때에서 너무 많이 울었어가지고 이렇게 차분하게 말을 못할까봐 혹시 몰라서 저게 적어놨는데 오빠 코트에 넣어놨는데 그래도 차분히 이 제 앞나 그 차 선배님을 보고 배운 거거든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혹시나 이름을 불렀을 때는 누굴 빼먹을까봐 일부러 언급을 안 하려고 적어놨고요. 좀 오그라드는데 참고 들어주세요. <laughs> 어, 여기 있는 모든 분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첫째로 코로나가 이렇게 심각해지면서도 불구하고 모두가 코를 쑤셔가며 <laughs> 서로의 건강을 챙겨가며 연습하고 이 자리에 앉아서 우리를 함께 응원하고 봐주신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어, 아이돌이죠, 제가 사실. 그렇죠? 근데 이제 저를 뽑아주신 대표님께서 제게 그러셨습니다. 뮤지컬이 비단 그냥 뮤지컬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보는 게 아닌 뮤지컬 자체만의 힘으로 많은 분들에게 좀 전해졌으면 좋겠고, 그게 아마 어, 아이돌 친구라면 더욱더 큰 힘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라면서 저를 뽑아주신 이유를 말씀해 주셨어요. 그게 너무나 와닿고 감사한 얘기였어서 어, 저를 뽑아주신 송은도 대표님, 임병훈 대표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불러준 무대 감독님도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하, 그리고 제가 많이 부족했습니다. 근데 항상 항상 너무 너무 차별 없이 따뜻하고 뜨겁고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했고 너무 너무 행복했어요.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laughs> 너무 감사했고 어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배우분들이 원캐스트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매일같이 몸도 상하고 목도 상하고 많이들 아픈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리에 서서 노래를 끝마쳐 주시고 무대를 끝마쳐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조명이 누구를 가리키더라도 본인의 위치에서 본인이 주인공으로서 무대 위를 꽉꽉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매일 같은 대사, 매일 같은 이야기를 보고 들으면서도 새로운 각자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보러 와주신, 그리고 앞으로 써나갈 여기 있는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레드북 사랑합니다.
내가 나라는 이유로 지워지고 나라는 이유로 사라지는 맑은 시대에 새까만 얼굴을 남겨 나는 나를 말하는 사람, 나는 나를 말하는 사람.